자, 여러분들 유하 안녕하세요, 우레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오만의 탑 삼 층 보스가 패치가 됐는데요. 지금 삼 층 보스 패치가 끝나자마자 오만 보스가 다 젠이 돼서 삼 층 보스를 한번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잡아질지 안 잡아질지 모르겠어요. 지금 일, 이 층 보스는 잡았거든요. 현재 일, 이 층 보스는 잡았고 일 층과 이 층 보스는 리젠이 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삼 층 보스를 한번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잡을 수 있어야 되는데. 열한 시부터 가볼게요. 여기 뜰삘이었는데 노젠. 열한 시 없으면 여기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네 시, 다섯 시. 네 시부터 <clears throat> 노젠. 야, 삼 층 보스는 안 뜬 거 아닌가? 자, 여러분들 마지막 여기 있어야 되는데. 오, 씨! 배신의 악마 케르논. 이야, 걸음걸이 뭐라? 뭐야, 팔자걸음. 자, 여러분들 방금 패치된 거고 아마 방송에서도 여러분들 최초로 보여드리는 것 같네요. 케르논. 여기 삼 층은 웬만한 용캐들은 여기 일반 몹도 사냥을 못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거의 가장 세신 분들이 올라오는 곳이기 때문에. 자, 보스 한번 어떻게 보겠습니다. 버텨지는지. 자, 헬다가 찾았고 어떻게 한번 해볼게.
얼마나 다른지 봐야겠다.
어, 맞아볼게.
맞아봐.
패턴을 봐야 돼.
황제 너희의 죽음은 영혼의 시작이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 좀 무서우니까 처음 맞아보는 것도 있고 하니 좀 극방으로 맞아보겠습니다. 와, 씨. reduction 백칠 나온다. 백칠.
<laughs>
오브로. 오, 뭐야.
일단 주먹질부터 브레이킹 하모고.
이도류야, 이도류.
와, 뭐, 뭐.
밀어내기. 와, 너무 아픈데? 와, 씨.
권사네, 권사. 개 아프네.
공속이 엄청 빨라.
근데 이게 저게 그러니까 범위가 어느 정도인지가 알아야 돼. 그러니까 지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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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해봐. 와, 나 죽을 뻔했어 씨.
힐러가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와 씨. 자, 약간 이런 느낌인데 try 하실 겁니까 안 하실 겁니까? 딱 정하십시오.
해야죠.
힐러 더 있으면 해도 돼.
어, 올라와 빨리 나누고. 이거 완전 버티는 식으로 할게.
너희의 죽음은 영혼의 시작.
바이움에 딜 버린다.
그다음에 이거 뒤에 목 좀 다 정리하고.
어 이거 뭐 목부터 아파 이거. 저희 여기 있을게요. 템빠랑이 아 반대 여기.
아니 지금 우도 없이 그냥 이, 이대로 간다고?
일단 해 일단 해보고 아니면 빠지면 돼. 멀리 빠져야지 일단 어느 정도 단지 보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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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heal heal heal.
계속 힐. 빡힐함. 최대 사거리에서.
가로로 서 가로로. 저 저거 버닝 것 같은
야 그냥,
와 얘도 끌고 가. 아. 미친.
가로로 서봐.
와 이거 안 된다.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반대로 서야 돼 내가. 그럼 돼.
힐 템빠랑 힐. 어글 튄다. 말갱이 계속 먹는 중.
일단 침묵은 없으니까 버텨봐 그냥.
음. 포션 먹으면서
이 새끼 왜 이렇게 때려 씨.
말갱이 계속 먹고 있어.
어, 안 끌리지 방금. 안 끌렸지? 나만 끌렸거든.
어.
아
이거 사 오브면 유지 되겠는데? 삼 오브도 이 정도면. 근데 또 다른 패턴이 뭐가 있는지 봐야 돼.
야 지금 뭐 손에 불 감았어. 뭐야 이거. 대간지.
<laughs> 뭐야 저거. <laughs>
멋있어졌다.
존나 아프다 존나 아프다. 야,
계속 미는 중.
이 패턴이 중에 다음 패턴이 뭐가 나올 것인가.
야 못 쓴다.
버티는데?
어 일단 버텨줘. 잘 버텨줘.
음.
와 스킬 장풍 개멋있네 이 새끼.
<laughs> 버티네.
어 넘겼어.
형 힐 따기 쪽에부터.
괜찮아.
아니 내가 아 잠깐만.
괜찮아.
이거 랜덤인 것 같은데? 아닌가? 방금 나만 안 끌려가지고.
나 완전 이쪽으로 붙어. 그러니까 정권을 저쪽으로 날리네 무조건.
음.
정권은 무조건 랜덤 어글.
그런 것 같아.
근데 정권이 한 방에 막 터지고 그런 정도 데미지는 아니어서 버틴다 이거.
어, 그치 그치. 괜찮아, 상관없어.
아, 역시 엔씨 퀄리티.
이거 무조건 버틴다. 와, 근데 이거 이펙트 지린다. 계속 힐 미는 중.
이러니까 엔씨 게임밖에 할 수가 없는 거야.
계속 삼분의 이 피는 유지되네. 이거 그냥 마나, 마나 인형 껴야겠다. 프레야.
뭐야? 오씨. 이 새끼 근데 몰라. 아직 페이지 넘어가서 딴 거 쓸 수도 있잖아.
그러게요. <laughs> 일단 기다리고 있어요.
명중 감소 쓰네.
방금 끌렸고.
명중 감소.
아오!
오, 이게 제일, 이게 제일 무서워 끌려가는 게.
브레이킹 아머.
말갱이 필수네 여기. 템빠랑 힐 미는 중.
와, 명중 십오 감소하네요. 십오. 명중 십오 감소.
존나 무서운 거. 야, 이거 생각할 때 맞으면 작살나겠네 이거.
어, 이게, 이게 제일 무서워. 이거 뮨
야, 근데 아까는
와.
빠졌을 때
안 끌렸는데 왜 갑자기 끌려 또.
이거 그냥 무조건 뮨 십 초만, 그러니까 스킬 쿨 절대 안 떨어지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뮨 한 번씩 계속 써야 될 것 같은데. 까딱하다가 뮨 빠질 때 끌려가면은 답도 없겠는데.
일단 이대로 가봐. 우도 올라오지 말고. 삼 차 합격.
오케이, 이대로. 일단 우다 근데 그 주문서는 가지고 있어 일단.
어, 가지고는 있어.
어, 좀 걸릴 거야 시간 그거.
새끼 밀었다가 땡겼다가 스턴 넣었다가.
<laughs> 얼마나 걸리려나. 템빨 힐. 일단 삼십 분은 무조건 넘길 것 같은데 피통 클 것 같은데.
음, 피통 좀 끌 것 같아. 이 패턴 그대로 갈 것 같은데? 뭔가?
음, 그 이상 없을 것 같긴 해.
그대로 가면 되지.
이대로 가면 삼 인도 돼. 이 패턴이 계속 유지되면. 근데 만약에 뭐 나중에 가서 딜이 더 세진다 이러면 골치 아파지는데.
나 바꿔볼까? 극딜로?
템을? 어, 상관없을 것 같아.
인형도 바꿔, 인형도.
바꿨어. 스댐 중 이백사 퍼센트.
와.
딜 들어온 거 비슷비슷하네. 힐 유지되고, 그치?
음. 별 차이 없는 것 같아.
힐을 오지게 넣어야 된다는 귀찮은, 귀찮은 게 없네.
<laughs> 어, 피 빠진다.
와, 존나 아파.
템빠랑 힐.
야, 존나 아파.
미는 중. 오케이.
여러분들 진짜 엔씨분들 이거 보면 좀 느끼는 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른 클래스로는 시도, 시도도 못하고 여러분들 무조건 오브로만 잡아야 돼요.
근데 그런 거 신경 안 써.
힐러 많으면 이도류로도 잘하면 되긴 하겠네. 얘는.
음.
뮨 빠지면 작살이야, 바로.
뮨 필수야 진짜.
일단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여기가 오만의 탑이라는 곳인데 일 층에서 이 층 주문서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만의 탑 이 층에서 아 일 층에서 이 층 주문서를 얻어야지만
어, 끌었다. 어, 오라강 뮨, 오라강 뮨, 오라강 뮨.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이 층을 올라갈 수 있거든요. 여긴 삼 층인데 삼 층은 이 층에서 사냥을 존나 해서 먹어야지 뭐 올라올 수 있어. 근데 그 층줌 드랍률이 너무 개쓰레기라 말도 안 될 정도로 쓰레기예요, 여러분들. 좀 드랍률을 좀 많이 좀 <laughs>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아홉 시간에 간장 먹었다.
그래야지 이게 오만의 탑이 좀 활성화가 되지. 뭐 이거는 용캐들도 간신히 모아서 올라오는데 누가 오만의 탑 이거 사냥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이거 난 저지먼트 꺼야겠다. 마나 아끼는 게 훨씬 이득이야.
<clears throat>
끌렸고.
히히.
오,
내가 반대로 사야지 안 끌리나 본데.
그래도 뮨 있으면 버틴다.
아이고. 순두부찌개 먹고 싶다. 순두부찌개.
어, 피통이 얼마야 도대체.
풀스윙, 씨.
쫄모 하나 붙었거든. 나이스 컷. 어, 요 보스 여러분들 잘 만들었네요. 이펙트나 이런 게 굉장히 화려합니다. 케르논 피 많이 빠진다.
미는 중.
인중.
이게 phase가 넘어간 상태로 끝까지 갈 것 같아요. 이 층 마르디 보스가 그렇거든. 이, 이 패턴으로 여러분들 그냥 피 죽을 때까지 계속되지 않을까 싶, 싶어요.
계속 미는 중.
여기는 여러분들
어, 오라광 뮨 빠졌다. 템빠랑 힐부터.
여기는 많이 잡게끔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아까 말했듯이 층주문서 자체를 구하기가 힘들어요. 엄청나게. 여기 올라오는 입장권조차 구하기가 힘든데 뭐 삼십 명이 잡을 수 있게끔, 오십 명이 잡을 수 있게끔 그렇게 해버리면 한 달에 한 번 try 할 수 있어 진짜로. 거기다 레이드 실패하면 한 달을 또 모아야 되고 그렇게 돼버리니까
또 땡기노.
어, 빠지는 거 보소.
오호!
워워워. 워워워.
약킬, 약킬. 대기.
어, 갑자기 얘 왜 이래? <laughs> 무한 말갱이.
최고의 보스법을 일반 보스처럼 잡게 하는 것도 이상하다 하는데, 자, 개소리 하지 마세요. 존나 힘들게 잡고 있습니다 지금.
손가락 쥐날 것 같아. 오라광 뮨 빠짐.
말도 안 될 정도로 지금 강한 보스입니다 여러분들. 좀 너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피 빠지는 거 보면 여러분들 이건 진짜, 아니 템빠란 캐릭이니까 탱이 되는 거지 이거 다른 서버로 못 잡아요 여러분들.
그렇지.
이 캐릭이니까 탱이 되는 거예요 형님들. 삼십억을 넘게 쓴 템빠란 캐릭이니까
그렇지.
다른 서버는 어떻게 try?
십억 이십억 쓴 사람들은 탱도 안 돼요 여러분들.
이 정도 정말 드리본 캐릭이면 여러분들 삼 일으로 보스 잡을 수 있어야지. 진짜 그게 맞잖아. 뭐 삼천만 원도 아니고 삼억도 아니고 삼십억을 썼는데.
어씨.
어, 오리명도 엄청 과금 많이 하는 형이
과금은 하는데 전설 인형이 없네. <laughs>
거기에 투자를 안 했잖아.
아, 얘 피총 얼마인지 궁금하다.
희귀떼기 하나 주기만 해봐라, 죽걸.
아, 진짜. <laughs>
진짜 여러분들 나이스!
어? 뭐야?
기다려! 기다려! 잠깐만.
야, 자,
악,
아,
건들렛 나왔어, 건들렛.
악마의 건틀렛이랑 문라이트 보우 이거 나왔네.
내가 먹을게.
야, 최상, 야, 그래, 최상급 준다.
아, 거, 야, 건틀렛만 네가 먹어봐.
잠깐만, 이거 내가 흰컨 됐다.
자, 십이. 자, 케르논의 돌기 나왔고 여러분들 악마의 건틀렛 나왔습니다. 악마의 건틀렛.
잡네. 아, 손가락 아파 씨.
나이스. 자, 여러분들 삼 층 보스 이렇게 해서 최초 격파에 성공을 했습니다. 세 명에서.
악마의 건틀렛,
예, 지금 너무 강한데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보스를 좀 너프를 해줘야 되는 게, 여러분들 이거 만약에 적들이 저희가 농사섭이라 그렇지 경쟁하면서 못 잡습니다.
문라이트 보우.
진짜 이 정도면. 예? 좀 너프를 좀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분들. 꼬장 지금 한두 명이라도 들어오면 이거는 굉장히 힘들어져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오만의 탑 삼 층 보스 리뷰였습니다. 케르논. 그럼 유튜브 바윙. 조심할 거는 그냥 제 자체를 조심해야 되고요. 파이법은 여러분들 현질을 하셔야 됩니다. 힐러분들이 좀 단단한 힐러분들이 오브분들이 좀 많아야 될 것 같네요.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많이 부탁드릴게요.